아, 여러분, 여기 안토니 미슐린 아무튼 별 받은 곳에서 먹었고요. 아무튼 별을 받았는지는 모릅니다. 아무튼 이제 숙소로 가려고 합니다. 여기가 베트남 다낭 한강입니다. 서울 한강과 이름이 똑같죠? 네. 저거인 것 같아요.
사람 내리는데?
아니, 아니, 지금 한 개 나왔잖아.
지금 오는 거.
예.
뭐라고?
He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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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re. Come on. 아이고, sorry, sorry, sorry. Come on. 몸에 힘이 없다.